참 평안을 주시는 하나님이란 하나님께서 세상의 어떤 상황이나 고난 가운데서도 흔들리지 않게 하시고 영적인 안정과 위로를 주신다는 것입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이 세상 것들로 인하여 평안을 찾으려고 하지만 세상 것은 잠시 있다가 없어지는 헛된 것이며 참 평안은 하나님께서 주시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아들이 비록 힘든 상황이지만 하나님께서 참 평안을 허락해 주실 것을 믿고 기도드리시기를 바랍니다. 이사야 45장 7절. 나는 빛도 짓고 어둠도 창조하며 나는 평안도 짓고 환난도 창조하나니 나는 여호와라. 요한복음 14장 27절. 평안을 너희에게 끼치노니 곧 나의 평안을 너희에게 주노라. 내가 너희에게 주는 것은 세상이 주는 것과 같지 아니하니라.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도 말고 두려워하지도 말라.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에게 참 평안을 주시는 하나님. 사랑하는 아들이 여호와를 경외하게 하시고 하나님을 예배함으로 참 평안을 얻게 하옵소서. 시편 25편 12절 13절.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 누구냐? 그가 택할 길을 그에게 가르치시리로다. 그의 영혼은 평안히 살고 그의 자손은 땅을 상속하리로다. 주를 신뢰하는 자를 참 평강으로 인도하시는 하나님. 사랑하는 아들이 주를 신뢰하여 평강하고 평강하도록 지켜 주옵소서. 이사야 26장 3절. 주께서 심지가 견고한 자를 평강하고 평강하도록 지키시리니 이는 그가 주를 신뢰함이니이다. 기도하는 자에게 참 평안을 주시는 하나님. 사랑하는 아들이 눈을 들어 하나님을 바라보며 기도하게 하시사 악한 대적들로부터 참 평안을 얻게 하옵소서. 시편 55편 17절 18절. 저녁과 아침과 정오에 내가 근심하여 탄식하리니 여호와께서 내 소리를 들으시리로다. 나를 대적하는 자 많더니 나를 치는 전쟁에서 그가 내 생명을 구원하사 평안하게 하셨도다. 감사하는 자에게 참 평안을 주시는 하나님.
사랑하는 아들이 고난 중에도 감사하게 하시고 참 평안을 허락해 주옵소서. 빌립보서 4장 6절 7절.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